버섯 하나 랄랄라, 버섯 둘 랄랄라. 맘마는 이번 영어 시험을 망쳐서 무척 우울해했어요. 다정한 젠젠이 자기 집으로 불러 보충학습을 도와주기로 했죠. 쉬는 시간에 간식을 만들어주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텅 비어 있고 새송이버섯만 남아 있었어요. 와, 통통한 게 엉덩이를 흔들며 손짓하는 것 같네요. 이걸로 간단하고 빠른 간식을 만들어야겠어요. 새송이버섯에 고춧가루, 마늘가루, 참기름, 소금 등 섞은 양념을 골고루 묻혀 에어프라이어에 넣으면 끝이에요. 간단한 단계로 15분만 투자하면 노릇노릇 바삭하고 촉촉한 한국식 별미를 맛볼 수 있다니 정말 행복해요.